안녕하세요. 프렌츠빈즈 호빈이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정말 오랫동안, 오랫동안 아니고 한 구십구 일 동안 프렌츠빈즈를 운영하면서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그랬듯 듣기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고 이야기를 들어서 듣기 수업을 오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티비cinq 몽드라고 하는 자료가 혼자서 공부하기에 되게 좋다고는 하는데 그걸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이거를 프렌츠빈즈 방식으로 풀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수요일마다 진행하는 수업으로 오픈을 했고요. 음, 밴쿠버 시간 기준으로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오십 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으로 어, 파리 시대 대학에서 사회학 석사 졸업하신 선생님이 어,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프랑스어 듣기뿐만 아니라 프랑스어, 아, 프랑스식 사고력까지 이러, 이끌어 주실 수업이에요. 그래서 각 자리 다섯 자리씩 오픈하고 저도 듣고 싶은 수업인데 저는 이 시간대가 한참 육아를 하고 있을 시간이라 선생님이 수업 진행해 주시고 저랑 같이 내용에 대해서는 기획하고 어, 예습 복습할 수 있는 자료를 함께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수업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같이 글을 읽어보자면 어, 이번에 처음으로 일기 과정으로 열어봤어요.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부터 바로 오픈을 합니다. 총 사 회 과정으로 진행되고요. 언제든지 중간 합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두반, 배엉반 해서 하는데 어, 아두, 배엉이라고 하기에는 텍스트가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듣기를 하면 단어는 들리는데 의미 연결이 안 되는 분, 혹은 단어부터도 안 들리는 분, 원어민 영상을 제대로 분석해보고 싶으신 분, 티에스에프 캐나다나 티이에프, 델프 이런 내용을 뭔가 시험 준비를 해보고 있으신 분, 아니면 매주 딱 한 개 고퀄리티의 컨텐츠를 소화하면서 어, 프랑스식 사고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 총 사 주 동안 네 개의 컨텐츠를 통해 말하기, 쓰기로 연결되는 구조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프렌츠빈즈에서 듣기 수업을 오픈합니다. 어, 매주 떼세, 아, 티비cinq 몽드 고퀄리티의 그 영상을 네 편을 가지고 듣기 텍스트 분석, 표현 확장, dictée, 그리고 변형 문제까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티비cinq 몽드의 원본 자료들, 이런 내용들, 첫 번째는 뭐 학교 생활, 그리고 사회학 선생, 그 뭐죠, 사회학을 전공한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다양한 주제의 자료들, 뭐 정치, 사회, 외교 관계라던가, 뭐 역사라던가, 여기서는 뭐 éducation이라고 하면은 뭐 교육 이런 분야겠죠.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선정하신 걸 바탕으로 월요일, 화요일에는 예습 자료를 제공합니다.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번 주에 다룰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고 핵심 단어 리스트를 난이도별로 나눠서 정리해드리고 배경 지식과 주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링크를 따라 들어가시면 떼베생크에서 제공해주는 그냥 거기에서 해당되는 그런 링크를 따라 공부를 먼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제 수요일엔 본 수업인데요. 이 본 수업에서는 그럼 도대체 어떤 걸 하느냐? 선생님이랑 같이 텍스트 분석도 하고 표현 정리를 할 거예요. 저는 듣기는 단어 실력과 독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단어가 안 되고 독해가 안 되면 듣기는 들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혜 선생님과 텍스트 전체 구조를 분석하고 발음, 리듬, 억양 체크, 그리고 문장 패턴, 핵심 표현 같은 걸 정리해서 어, 떼베생크 몽드의 문장을 학습자가 음, 자기 말로 바꿔볼 수 있는, 그리고 한 편의 영상을 내가 설명할 수 있는 내용으로 바뀌는 핵심 시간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혜 선생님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제 나머지 목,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이럴 때까지는 이제 복습 루틴을 제가 제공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복습을 할 수 있도록 뭐 클래스 카드에서 혹은 피디에프로 제공해 드리는 자료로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dictée 그리고 쉐도잉 연습을 하면서 글 말하기 질문 주제 같은 거라던가 글쓰기 주제 같은 것들도 어, 이런 거를 바탕으로 떼세프나 델프에서는 이런 식의 주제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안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답안까지 작성해 주시는 분은 제가 에이아이를 어, 활용해 가지고 어, 피드백도 드리고 채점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어, 철저한 복습 과정을 설계했고 선생님은 저렇게 어, 수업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떼세프 캐나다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변형 문제도 한번 제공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내용들로 한번 주려고 하는데 뭐 일기 수업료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이 수업의 핵심 포인트는 어, 듣기를 텍스트까지 확장해가지고 독해 수업처럼도 보고 표현도 보고 떼세프 사고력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다. 그리고 고급 주제를 초급, 중급 레벨에서도 부담 없이 경험할 수 있다. 하지만 진짜 내용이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사 주 동안 한, 그러니까 사 주 동안 매주 하나의 텍스트를 완전히 씹어먹는 루틴을 만들어 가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블로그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렇다면 제가 단톡방에서 보여드린 대로 음, 듣기 난이도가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 공유드린 링크를 따라가면은 어, 수업이 이렇게 진행될 거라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이번 주까지는 링크를 보여드리지만 어, 수요일 이후에는 이 링크가 닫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렇게 페이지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일 회차에 해당되는 거 한번 간단하게 보시도록 할게요. 난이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adore le lundi car on finit à onze heures.
Venez, on rentre. J'ai commencé.
Je suis en cours de français, je fais un devoir. Il est dix heures dix et je suis en retard pour mon cours de maths. Il est dix heures trente, on est en cours de sport. D'habitude, on est au gymnase, mais là, on fait de la course de natation.
네, 이건 아두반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사실 일 회차는 거의 fake다 싶을 정도로 쉬운 내용으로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예습 자료로 어, 정리를 먼저 해드리는데요. 주제, Une journée à l'école, 어, 프랑스 중학생들의 하루 루틴에 해당되는 내용을 이런 식으로 시간 표현 같은 것들 정리 쫙 해놓고 일상활동, 학교 활동에서 뭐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드릴 건데, 이걸 보고 아, 이런 내용이 나왔구나 하고 예습을 싹싹싹싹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제 핵심은 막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일 뭐죠? 네, 이 스크립트는 이런 프랑스 학생들의 자유로운 이동이라던가 활동 중심의 일과를 잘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다 하고 어 뭐야 할만한데 하지만 이제 두 번째는 어, 사회의 개인정보에 관련된 어, 듣기를 볼 건데요. 아, 이렇게 하기 전에 먼저 예습을 하고 오실 때 여기 티비cinq Monde로 들어가 보시면 어, 티비cinq Monde에서 아, 엉, 아, 누에 해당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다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응. 여기서 연습 문제 시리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연습 문제 시리즈를 바탕으로 네, 공부를 하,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c'est lundi, 어, les élèves décrivent 어, une journée au collèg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 미리 먼저 공부해 보시고 수업 시간 텍스트 같은 것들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음, 이 홈페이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또 어, 정말 텍스트까지 씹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수업으로 진행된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일 회차의 내용이었다면 이제 이 회차부터는 진짜 본격적인 어, 내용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사회 개인정보 막 이런 내용인데요.
C'est une petite case que l'on coche à quasi chaque utilisation d'Internet.
이것도 한번 보시자면 구십 초의 내용이지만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Je consens au partage de mes données personnelles. Mais pourquoi ces plateformes veulent-elles nos données? Et à quoi peuvent-elles leur servir? Les données personnelles, c'est toutes les informations mises en ligne qui permettent d'identifier une personne. Une adresse, une liste de contacts ou simplement l'expression d'un centre d'intérêt.
네, 처음에는 하나도 안 들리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요. 초보자분들께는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속도가 빠르고 그렇다 보니 프랑스어가 항상 너무 어려워요 라는 이야기가 들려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랑 텍스트랑 단어 표현이랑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단 하나의 영상이지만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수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 이, 삼, 사 회차에까지 되는 내용이고, 시간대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시는 시간대에 이렇게 아두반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배엉반은 비슷하게 이렇게 진행되고요. 어, 난이도는 이렇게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여기서는 환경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이것도 예습 자료 같은 것들이 제가 씨 원, 비 원, 비 투 수준으로 텍스트 나눠가지고 단어 정리를 해놓고, 어, 이제 누, 뭐죠, 두 번째 회차에서는 어, 여기 티비cinq 몽드에서 아, 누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난이도를 봤을 땐 비 원 수준이다 해서 이런 내용, 그리고 science에 해당되는 거, 그리고 éducation에 해당되는 거 총 네 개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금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고, 듣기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꼭꼭꼭꼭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